명절이 다가오면 예전에는 들뜬 마음으로 버스를 타고 기차에 몸을 싣고 고향집을 향해 달려가던 기억이 있습니다. 마을 입구에 들어서면 풍겨오던 제사 음식 냄새, 마당에서 뛰어다니던 아이들의 웃음소리, 안방에서 어른들이 나누시던 안부 인사까지 그 모든 풍경이 우리의 명절을 특별하게 만들곤 했습니다. 하지만 요즘은 어떠신가요? 한때는 당연하게 여겼던 명절의 모임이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고향집이 비어 있기도 하고 형제자매들이 각자의 사정으로 바빠 함께 모이지 못하는 경우도 많아졌습니다. 때로는 코로나 같은 사회적 상황이 우리를 멀어지게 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단순히 상황 때문만은 아닙니다. 시대가 바뀌면서 가족의 모습도 달라졌고 삶의 방식도 변했습니다. 과거에는 명절이 아니면 얼굴을 보기 힘들었기에 모두가 달려왔지만 지금은 영상 통화 한 번으로 서로의 얼굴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 교통체증과 과도한 비용, 명절 노동으로 인한 부담 때문에 모이는 것이 오히려 고통으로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 속에서 우리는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명절이란 무엇일까? 왜 우리는 모이지 않게 된 걸까? 또 모이지 않아도 괜찮은 걸까? 오늘은 이 질문을 함께 나누며 우리의 삶과 가족의 의미를 되돌아보려 합니다. 잊히는 풍경 속에서 여전히 남아있는 정과 그리움, 그리고 앞으로 우리가 만들어갈 새로운 명절의 모습까지 천천히 이야기를 풀어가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하지 않으셨다면 꼭 눌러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명절은 단순히 음식을 차리고 절을 올리는 행사가 아니었습니다. 오랜 세월 동안 우리 민족에게 명절은 가족과 공동체를 이어주는 가장 중요한 끈이었습니다. 긴 겨울을 지나 봄을 맞이하던 설날, 풍요를 기원하던 추석은 단순한 휴일이 아니라 서로의 삶을 확인하고 함께 웃으며 눈물을 나누던 소중한 시간이었지요. 그런데 지금은 그 끈이 조금씩 느슨해지고 있습니다. 예전 같으면 설 연휴나 추석이 되면 고속도로에 차량 행렬이 끝없이 이어지고 기차표를 구하기 위해 밤새 줄을 서야 했습니다. 그러나 요즘은 명절 대이동이라는 말조차 힘을 잃고 있습니다. 버스 터미널도 한산하고 고향길에 오르는 발걸음도 예전만큼 뜨겁지 않습니다. 이 변화에는 여러 이유가 있습니다.
가장 크게는 가족의 형태와 구조의 변화를 들 수 있습니다. 과거에는 대가족이 중심이었습니다. 할아버지, 할머니를 모시고 삼촌, 고모, 이모, 사촌들이 모두 한 집에 모여 명절을 맞이하곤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핵가족이 보편화되었고 자녀들도 전국 곳곳 또 해외에 흩어져 살아가며 한자리에 모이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또 하나는 경제적인 부담입니다. 명절에 모이려면 교통비와 선물비, 제사 준비에 드는 비용이 만만치 않습니다. 그 비용은 대부분 한두 사람이 짊어져야 하는 경우가 많고 갈등의 불씨가 되기도 합니다. 가족이 모여 즐겁게 지내자는 취지가 오히려 누가 더 부담하느냐는 문제로 변질되면서 명절을 피하려는 마음이 생겨납니다. 여기에 명절 노동의 문제도 있습니다. 어머니와 며느리들이 부엌에서 하루 종일 음식을 만들고 치우느라 몸과 마음이 지칩니다. 한쪽에서는 웃음소리가 들리지만 다른 한쪽에서는 땀 흘리며 허리를 펴지 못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이런 불균형이 누적되면서 명절 자체가 불편한 기억으로 남는 가정이 많아졌습니다. 또한 세대 간 가치관 차이도 큰 이유입니다. 어른들은 가족이라면 당연히 모여야 한다고 생각하지만 젊은 세대는 꼭 모여야 할 필요가 있느냐고 묻습니다. 부모 세대에게 명절은 가문의 전통을 지키는 의식이지만 자녀 세대에게는 스트레스와 피로로 다가올 때가 많습니다. 이 간극이 점점 넓어지면서 모이지 않는 것이 자연스럽게 자리 잡고 있는 것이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음 한구석에는 여전히 아쉬움이 남습니다. 비어있는 고향집 마당, 전처럼 북적이지 않는 안방, 예전에는 시끌벅적하던 식탁이 조용해질 때 우리는 깨닫습니다. 명절이 단순히 모이는 날이 아니라 서로의 안부를 확인하고 살아있음에 감사하던 시간이었다는 사실을요. 그리고 바로 여기서 질문이 생깁니다. 우리는 왜 예전처럼 모이지 못하게 되었을까? 정말 세상의 변화 때문일까? 아니면 우리 마음속에서 명절의 의미가 희미해진 걸까? 명절이 점점 사라져가는 풍경은 단순히 세대 차이 때문만은 아닙니다. 그 속에는 인간관계의 변화가 숨어 있습니다. 예전에는 형제자매가 서로에게 의지하며 살아야 했습니다. 서로가 서로의 울타리였고 도움을 주고받는 것이 당연했습니다.
그래서 명절에 모이면 그동안 쌓였던 마음을 나누고 부족한 부분을 서로 채워주곤 했지요. 하지만 지금은 생활 환경이 달라졌습니다. 각자 자기 삶을 꾸려나가는 데 바빠지고 도움을 주고받기보다는 스스로 해결하는 것이 익숙해졌습니다. 그러니 명절에 만나도 예전만큼 간절하지 않고 굳이 모일 필요가 있나 하는 생각이 자리 잡게 된 것입니다. 또한 인간관계가 가볍게 변해가면서 가족이라는 울타리의 무게도 달라졌습니다. 옛날에는 혈연이 곧 의무였습니다. 가족이니까라는 말 하나면 모든 것이 설명되었지요. 하지만 지금은 개인의 선택과 자유가 존중되는 시대입니다. 가족이라도 서로의 생활 방식을 존중해야 한다는 분위기가 커지면서 무조건적인 모임보다는 각자의 삶을 존중하는 쪽으로 흐르게 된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명절 모임이 꼭 사라져야 한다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이런 변화 속에서 우리는 새로운 질문을 던질 수 있습니다. 가족이 함께한다는 것의 의미는 무엇인가라는 질문 말입니다. 단순히 모이는 횟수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마음을 어떻게 이어가는지가 더 본질적일지도 모릅니다. 건강의 문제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부모님 세대는 점점 연세가 드시고 이동이 쉽지 않습니다. 장거리 이동은 큰 부담이 되고 하루 종일 북적이는 분위기 속에서 체력적으로 지치기도 합니다. 예전 같으면 고생해도 다 모여야지 하셨던 부모님들도 이제는 자녀들이 편히 지내길 바라는 마음에 안 와도 된다 말씀하시곤 합니다. 하지만 그 말 속에는 늘 서운함이 함께 숨어 있습니다. 삶의 태도 역시 변했습니다. 예전에는 가족을 위해 희생하는 것이 당연시되던 시대가 있었습니다. 부모를 모시고 명절마다 집안일을 도맡는 것을 당연히 여기며 살아왔지요. 그러나 이제는 나의 행복도 소중하다는 생각이 자리 잡으면서 누군가의 일방적인 희생 위에 세워진 명절의 모습이 도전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렇듯 명절이 달라진 풍경에는 단순한 무관심이 아니라 시대가 바뀌며 우리 모두가 달라진 삶의 방식이 담겨 있습니다. 누군가는 여전히 모임을 그리워하지만 또 다른 누군가는 그 모임을 힘겹게 받아들입니다.
이 두 마음이 부딪히면서 점점 모임이 줄어든 것이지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인간은 누구나 관계 속에서 살아간다는 점입니다. 아무리 세상이 달라지고 개인이 존중받는 시대가 되어도 마음 한구석에는 여전히 누군가와 함께하고 싶다는 욕구가 있습니다. 명절이 예전처럼 크고 화려하지는 않아도 작은 방식으로라도 관계를 이어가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명절 풍경의 변화는 단지 가정 내부의 문제가 아니라 사회 전체의 흐름과 깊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먼저 도시화의 영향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 과거에는 대부분이 고향 근처에서 살아가며 명절이 되면 자연스레 모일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산업화와 함께 사람들은 일터를 찾아 도시로 모여들었고 고향과의 거리는 점점 멀어졌습니다. 부모님은 여전히 시골에 남아 계시지만 자녀들은 전국 곳곳에 흩어져 살아가는 상황. 이것이 바로 오늘날의 현실입니다. 명절에 고향에 가는 길이 점점 멀고 부담스럽게 느껴지는 것은 단순히 마음의 문제만이 아닌 사회 구조적인 변화의 결과이기도 합니다. 또한 여성의 사회 진출 역시 큰 영향을 주었습니다. 예전에는 명절 준비가 여성들의 몫이었고 사회적으로도 당연하게 여겨졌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많은 여성들이 경제활동에 참여하면서 명절 노동을 당연하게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명절이 가까워지면 설렘보다 부담이라는 단어가 먼저 떠오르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가족이 모이는 날이 행복보다 노동으로 느껴진다면 사람들의 발길이 자연스레 줄어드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일입니다. 사회적으로는 개인의 가치와 권리를 중시하는 분위기가 커졌습니다. 예전에는 집안의 어른 말씀을 거역하는 것이 쉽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젊은 세대일수록 자신들의 생활 방식을 지키고 싶어 합니다. 긴 연휴 동안 여행을 떠나거나 친구와 시간을 보내는 것이 명절 모임보다 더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렇게 사회 전반이 개인의 자유를 존중하는 방향으로 변하다 보니 명절이 가족을 묶는 힘은 예전만큼 강하지 않게 된 것이지요. 문화적으로도 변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명절은 본래 조상에게 감사하고 가족의 안녕을 기원하는 전통 의식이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제사의 형식과 절차가 번거롭고 부담스럽다는 인식이 커졌습니다.
많은 가정이 간소화하거나 아예 제사를 생략하기 시작하면서 명절의 핵심 의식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이는 전통의 무게가 줄어든 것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명절의 상징성도 희미해진 결과를 낳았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모든 것이 부정적인 것만은 아닙니다. 명절을 더 단순하고 가볍게 보내는 것은 어쩌면 우리 사회가 새로운 방식의 연대를 찾아가고 있다는 신호일지도 모릅니다. 예전처럼 큰 집에 모여 수십 명이 한자리에 모이지 않더라도 작은 가족 단위로 모여 서로를 챙기고 간단한 식사와 대화로도 충분히 따뜻함을 나눌 수 있습니다. 실제로 최근에는 명절에 여행을 떠나는 가족도 많아졌습니다. 고향집에 모이는 대신 부모님과 함께 가까운 휴양지를 찾아가 편안하게 시간을 보내거나 해외여행을 떠나 새로운 추억을 만드는 경우도 늘었습니다. 이런 모습은 전통적인 풍경과는 다르지만 가족 간의 정을 나누는 또 다른 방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결국 명절은 시대와 함께 변하는 것입니다. 예전의 방식이 옳다고 해서 지금의 방식이 그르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형식이 아니라 마음을 어떻게 전하느냐입니다. 사회와 문화가 바뀌면서 명절의 모습도 달라졌지만 그 속에서 우리가 지켜야 할 가치는 여전히 존재합니다. 바로 서로의 안부를 묻고 건강을 빌며 함께 살아가는 힘을 확인하는 일입니다. 명절이 달라졌다고 해서 가족의 의미가 사라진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지금 이 변화의 시기에 우리는 더 지혜롭게 가족과의 관계를 이어갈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먼저 모임의 형태를 바꾸는 것이 하나의 방법입니다. 예전처럼 큰 제사상을 차리고 수많은 음식을 준비하는 것이 힘들다면 과감히 간소화할 수 있습니다. 전통을 지키되 그것이 누군가의 고통이 되지 않도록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실제로 많은 가정에서 간단한 과일과 떡, 국 한 그릇 정도로 제사를 드리고 대신 가족끼리 오랜 시간 대화를 나누는데 더 큰 의미를 두고 있습니다. 또한 꼭 명절 당일이 아니어도 좋습니다. 모이는 날짜를 유연하게 조정하는 것입니다. 모두가 모이기 어려운 명절 연휴가 아니라 조금 여유 있는 시기에 따로 모임을 가지면 부담이 훨씬 줄어듭니다. 어떤 집안은 추석에는 각자 시간을 보내고 겨울에 따뜻한 국밥집에서 함께 모이는 방식을 선택하기도 합니다. 중요한 것은 달력 속 날짜가 아니라 마음을 나누는 시간입니다.
두 번째로는 연락을 꾸준히 이어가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꼭 얼굴을 맞대야만 정이 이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요즘은 영상 통화도 손쉽고 문자 한 줄, 사진 한 장만으로도 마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 부모님 세대에서는 직접 찾아뵈어야 효도라고 여기셨겠지만 이제는 세상이 달라졌습니다. 자주 가지 못하더라도 자주 연락드리고 안부를 묻는 것이 새로운 효도의 모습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함께 나눌 수 있는 새로운 전통을 만드는 것입니다. 어떤 가족은 명절마다 모여 제사 대신 감사 편지 쓰기를 합니다. 돌아가신 부모님이나 조상님께 마음을 적거나 살아있는 가족에게 서로 편지를 써서 읽어주기도 하지요. 어떤 집은 명절에 모여 가족 사진을 찍는 것을 전통으로 삼기도 합니다. 사진첩 속에 쌓여가는 기록이 곧 가족의 역사가 됩니다. 이런 작은 전통들이 모여 오히려 오래도록 기억되는 명절의 추억을 남깁니다. 네 번째는 건강을 중심에 두는 명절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건강입니다. 가족이 모였을 때 함께 맛있는 음식을 나누는 것도 좋지만 건강을 챙기는 시간을 가지는 것도 의미 있습니다. 함께 산책을 하거나 건강검진 결과를 공유하며 서로 챙겨주는 시간을 갖는 것이지요. 어떤 집은 명절에 모여 어르신 혈압을 재드리고 부모님 운동화나 건강식품을 선물하며 마음을 전한다고 합니다. 단순한 선물이 아니라 당신의 건강이 우리 모두에게 소중합니다라는 메시지를 나누는 것이지요. 마지막으로 작은 배려와 존중이 필요합니다. 누군가는 명절이 즐겁지만 누군가에게는 여전히 부담일 수 있습니다. 서로의 상황을 이해하고 억지로 끌어들이기보다 각자의 선택을 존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약 한 가족이 올해는 사정이 있어 못 온다고 하면 섭섭해하기보다 그 상황을 이해해주는 여유가 필요합니다. 억지로 함께하는 모임은 오래가지 못하지만 존중과 배려 속에서 만들어지는 만남은 더욱 단단해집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예전처럼 다 모여야 한다는 형식이 아닙니다. 작더라도 진심 어린 만남, 적더라도 따뜻한 대화가 바로 오늘날 우리에게 필요한 명절의 모습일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모이는 횟수가 줄어들더라도 가족의 정은 결코 끊어지지 않습니다. 명절이 달라진 풍경을 이야기하다 보면 어쩐지 마음 한편이 허전해집니다.
북적이던 집안이 조용해지고 들뜬 기차역이 한산해진 모습은 단순한 시대의 변화일 뿐인데도 마치 정이 줄어든 듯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조금만 눈을 돌려보면 달라진 모습 속에서도 여전히 흐르는 사람들의 마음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가족이 함께하지 못해도 명절을 앞두고 잘 지내시나요라는 한마디 전화를 건네는 마음, 직접 찾아뵙지 못해도 정성껏 준비한 선물을 보내는 손길, 또 서로 만나지 못해도 영상통화로 안부를 묻고 손 흔들며 웃는 모습, 이것은 명절의 의미가 결코 사라지지 않았음을 보여줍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깨닫습니다. 삶에서 가장 귀한 것은 크고 거창한 의식이 아니라 소소한 마음의 연결이라는 사실을요. 예전에는 모두가 모여야만 의미 있다고 여겼지만 이제는 작은 연락 한 번, 진심 어린 한마디에도 충분히 위로와 힘을 얻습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지켜야 할 명절의 본질 아닐까요? 또한 명절의 변화는 우리에게 새로운 지혜를 가르쳐 줍니다. 인생의 후반부를 살아가면서 중요한 것은 과거의 방식을 그대로 붙잡는 것이 아니라 시대에 맞게 적응하며 본질을 지켜내는 것입니다. 형식은 달라져도 그 속에 담긴 사랑과 정성은 변하지 않아야 합니다. 지금 이 순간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예전처럼 모여야 한다는 아쉬움보다는 지금 상황 속에서 어떻게 서로의 마음을 이어갈까라는 질문일 것입니다. 자녀들이 찾아오지 못해도 우리가 먼저 따뜻한 전화를 걸 수 있고 손주들이 명절을 잊어가는 듯 보여도 작은 이야기와 추억을 나눠줄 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어른으로서 지혜를 전하는 길입니다. 결국 명절은 모이느냐 모이지 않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어떻게 마음을 나누느냐의 문제입니다. 모임의 크기가 작아져도 전해지는 마음이 깊다면 그 자체로 충분합니다. 그리고 그 마음은 우리 삶의 후반부를 더욱 따뜻하고 단단하게 지탱해 줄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요즘 명절에 가족이 잘 모이지 않는 이유와 그 속에 담긴 변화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가족의 형태가 달라지고 사회와 문화가 바뀌면서 명절의 풍경도 많이 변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명절의 의미가 사라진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새로운 방식으로 더 가볍지만 더 따뜻하게 이어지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예전처럼 북적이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것은 형식이 아니라 마음입니다. 얼굴을 마주하지 못하더라도 안부를 묻는 전화 한 통, 잘 지내고 있지라는 짧은 메시지, 부모님께 드리는 작은 정성 속에 명절의 본질은 여전히 살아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서로의 삶을 지탱하는 힘이 되고 인생의 후반부를 더욱 든든하게 만들어줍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깨닫습니다. 남는 것은 재산이나 지위가 아니라 결국은 사람과 사람 사이의 정이라는 사실을요. 명절이 우리에게 주는 가장 큰 선물은 바로 이 정을 다시 확인하는 시간이 아닐까요? 오늘 이 시간을 함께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혼자 계신 분들에게는 위로가 되고 가족과 함께 하시는 분들에게는 더 깊은 따뜻함이 전해졌기를 바랍니다. 앞으로도 삶의 지혜와 마음을 어루만지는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하지 않으셨다면 꼭 눌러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되고 더 좋은 이야기를 이어가는 원동력이 됩니다. 명절의 모습은 달라져도 우리의 마음은 여전히 이어져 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하루가 따뜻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